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정도입니다. 오늘은 녹화 전에 이렇게 피자 먹고 녹화하려고 앉았습니다. 파파존스 레귤러 사이즈인데 처음 먹어봤거든요. 파파존스 피자 맛있네요. 맛은 있는데 레귤러는 너무 작아서 혼자 앉은 자리에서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경사가 하나 있습니다. 드디어 제 채널에 구독자 수가 열 명이 넘었어요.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세운 목표 중에 하나가 백만 유튜버 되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인데 꼭 이룰 겁니다. 큰 목표로 가기 위한 작은 시작점인 구독자 수 열 명을 넘겼습니다. 다 같이 축하해주세요. 나중에 꼭 백만 찍을 건데 그때 돼서 야, 내가 정도 채널 구독자 열 명일 때부터 봤어 라고 주변인들한테 하고 싶으시면 댓글 지금 달아두세요. 나중 되면 한 오만, 칠만, 십만 이때부터 봤으면서 말로는 나 천 명일 때부터 봤다, 오천 명일 때부터 봤다, 백 명일 때부터 봤다 이런 사람들 꼭 나오거든요. 증거 없으면 아무도 안 믿어주니까 지금 증거들 다 남겨놓으세요. 댓글 꾸준히 달아주세요. 보시는 분들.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오늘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코드네임 정도의 두 번째 원칙 알아볼 차례인데요. 저번 시간에 코드네임 정도 파트에서 첫 번째 원칙을 알아봤고요. 오늘은 코드네임 정도의 두 번째 원칙 알아볼 차례입니다. 그 두 번째 법칙이 뭐냐? 그건 바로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된답니다. 어떻게? 절대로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절대로 남한테 의존해서는 안 된다. 처음엔 물론 도움 받을 수 있겠지만 결국엔 내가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 주식이랑 코인 입문하실 때 기사에서 어떤 종목이 몇 배 올랐다 이런 거 보고 혹해서 또는 주변인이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하면서 쉽게 생각하고 덤비신 분들 계시죠? 주식이랑 코인 입문할 때 보통 이렇게들 입문하십니다. 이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요, 그렇게 얼떨결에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엔 조금 버는가 싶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계속 허탕만 치게 되는 시기가 와요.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나름 공부도 해보고 하는데도 딱히 나아지는 건 없고, 그런데 코인들 펌핑 나와서 사십 퍼센트씩 막 빨갛게 찍혀있는 거 보니까 그런 거 보고 있자면 조급해져서 나도 잘해서 빨리 돈 벌고 싶은데 마음처럼 쉽지 않네 하는 시기가 옵니다. 이때가 안 좋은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기 딱 좋을 때예요. 그 안 좋은 생각이 뭐냐면 평소엔 그냥 지나쳤던 주식과 코인 관련 스팸 문자들에 궁금증이 생기면서 한번 무슨 말 하는지 들어라도 볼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공부하려고 검색해보면서 생긴 그 중에서 눈에 띄는 유튜버나 블로거 또는 어찌저찌 커뮤니티에서 알게 된 잘해 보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살 때 사고 팔 때 팔면서 따라서 매매하고 싶다라는 생각, 여기서 조금 더 가게 되면 누군가에게 리딩 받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이야기 들으면서 뭐야 내 얘긴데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 하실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귀신같이 아냐고요? 제 경험담이니까요. 아니 알고 보니까 일종의 통과의례 같은 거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제 선배 투자자분들 대다수가 그랬었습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크게 실패하는 경우의 대부분은 내 능력 밖에 욕심을 냈을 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 능력 밖에 욕심을 내는 경우에는 높은 확률로 크게 실패합니다.
제 주변인의 실제 경험담을 각색한 건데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라면 만약에 갑자기 친구가 이렇게 물어보면서 의견을 구한다면 친구한테 어떻게 말해주실 건가요? 장사 잘 되는 작은 음식점이 있는데 사장님이 가게 넘겨줄 사람 찾고 있다고 해서 알아보니 매출도 실제로 꾸준히 잘 나오더라. 그리고 주방장부터 홀 직원까지 교육 잘 해놓은 상태라서 체계도 잡혀있고 인수 후에도 직원들 그대로 남아있는다고 하니까 인수하기만 하면 매달 정산만 받으면 될 것 같다. 알아서 잘 굴러갈 것 같다. 지금까지 모아둔 돈으로 투자해서 그 가게 인수하고 싶다. 친구야, 네 생각은 어떠냐? 라고 물어온다면 여러분들은 친구한테 어떻게 말해줄 건가요? 일시정지 누르고 여러분들도 잠시 생각해보세요. 만약 평소에 요식업에 대해서 열정이 있고 의지가 남다른 친구가 아닐 경우에는 정말 아끼고 진심으로 잘 되길 원하는 친구라면 저는 이렇게 말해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각자 사정으로 직원들 하나 둘씩 나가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럼 그 전에 하나씩 배우면서 하면 된다고? 생초짜 사장인데 너한테 일일이 다 친절하게 알려줄까? 아무리 사장이라 하더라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장으로 바뀌었는데 직원들이 이전처럼 일을 제대로 할까? 물론 그러지 않길 바라야겠지만 조금 지나서 자기네들이 없으면 아, 이 사장 안 되겠구나, 장사 못하는구나, 내가 꼭 필요한 존재구나 라는 걸 인식하고 나서부터 불성실해지고 지각 결근 잦아지고 하면서 태도 바뀌면 어떻게 할 건데? 자꾸 틱틱거리면서 월급 올려달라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잘 될 때야 정상적으로 돌아가겠지만 갑자기 알 수 없는 이유로 손님이 줄어들거나 매출이 급감하게 되면 경험도 없이 어떻게 대처할 거야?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러면 저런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배우고 위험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른 다음에 그 다음에 만약 이런 좋은 기회가 똑같이 찾아왔을 때 그때 잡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할 겁니다. 근데 친구가 그래도 좋은 기회인 것 같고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덧붙여서 이렇게 말을 이어갈 것 같아요. 꼭 지금 해야 되는 거냐? 그 꼭 지금 해야만 할 것 같은 이유가 다음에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아서 또는 빨리 편하게 돈을 벌고 싶어서라면 도시락 싸들고 쫓아다니면서 뜯어 말리고 싶다라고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찾아온 기회는 독이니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크고 작은 문제점들이 발생할 거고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변수들이 생기고 역풍을 맞는다면 좌초될 거라는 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조금만 생각해보면 눈에 뻔히 보이지 않나요? 다시 주식과 코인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 상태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이런 상태이신 분이 계시다면 앞에 든 예시에서 친구에게 했던 조언과 똑같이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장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일단 기초적인 것부터 공부하고 연습하라고요. 왜냐면, 왜냐면요, 대단한 것처럼 포장되어 있는 기법들 따라해보면서 매매하고 유튜버가 종목 추천하는 거 실제로 괜찮은 상태인지 판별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데 대충 사고 그러잖아요. 처음 한두 달은 버는 것처럼 보여도 조금만 지나면 크게 잃습니다. 기법 같은 경우에는 지난 차트 보면서 되는 상황의 예시만 보여주잖아요. 수학에서는 일 플러스 일은 항상 이지만 주식과 코인 시장에서는요, 공식이 항상 맞지가 않아요. 같은 일 플러스 일은 무엇일까요? 라는 문제가 주어져도 얘가 기분이 좋은 상태인지 나쁜 상태인지, 그날의 날씨는 추운지 더운지, 이 친구가 배가 고픈지 부른지, 어제 치킨을 먹었는지 피자를 먹었는지, 화장실은 가장 마지막에 언제 갔다 왔는지 등등에 따라서 답이 달라집니다. 되는 경우는 왜 되는 거고 안 되는 경우에는 왜 안 되는지, 어떤 조건이 달라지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지, 되는 경우라고 판단했는데 안 됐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빠져 있잖아요. 그러면 되는 경우만 보고 그 기법을 따라하면 제대로 뭐 되겠습니까? 몇 번은 되겠죠. 근데 이걸 열 번, 스무 번, 오십 번, 백 번 반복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깡통차는 지름길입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손절 제대로 하는 법 몰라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될 때까지 어쩌지 어쩌지 하면서 계속 들고 있잖아요. 그리고 유튜버들의 종목 추천 같은 경우에는요, 이 코드네임 일 다시 일과 일 다시 이에서 봤다시피 예측의 정확도가 아무리 높아도 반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진입에는 전략이 꼭 있어야 돼요. 그런데 뭐 코인의 기술력, on-chain 데이터, 그리고 기사 쪼가리 몇 개 가지고 아무 코인이나 곧 크게 갈 거다 하는 희망회로 유튜버들이 워낙에 많잖아요. 지천에 깔린 게 희망회로 유튜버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전략 자체가 없거나 구린 전략을 갖고 추천하는 거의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좋은 전략이라고 하더라도 그 전략에 대한 이해가 꼭 필요한데 남의 말을 듣고 투자하거나 포지션 진입하는 경우는 무지성으로 따라하게 되잖아요. 전략을 알려준다고 해도 그 기준을 상세하게 알려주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일단 첫 번째는 귀찮고요. 그리고 둘째는 쥐뿔도 아는 것도 없는데 몇 개 알려주고 나면 밑천 다 드러나니까, 또는 대부분은 얼토당토하지 않은 근거라서 쪽팔려서 말을 안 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정말 실력 있는 사람의 경우라고 하더라도요, 전략을 설명하려면 진입 근거를 알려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진입 근거라는 건요, 음식점으로 따지면 곧 레시피나 마케팅, 서비스 노하우 이런 영업 비밀들이라서요, 당연히 알려주고 싶어 하지 않아 합니다. 상세한 전략, 정확한 매수와 매도 근거를 공개를 안 하니까 코린이 입장에서는 친절하게 풀어서 설명해줘도 모자랄 판에 핵심 근거의 표면적인 조각만 몇 개 던져주는 거로는 초보자 입장에서 이걸 스스로 알아내기가 어렵다는 거죠. 웬만해서는 전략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을 뿐더러 만약에 제대로 된 전략이 주어졌을 때 제대로 이해했다고 해서 끝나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 전략을 제대로 이제 수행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필요합니다. 듣고 나니까 제대로 하려면 갈 길이 너무 멀다 생각되시죠? 정도 솔루션에서 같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볼 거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얘기한 거 요약부터 하고 갑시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전략이란 게 꼭 필요한데 일단 제대로 된 전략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고요. 그리고 좋은 전략이 주어졌다 하더라도 그 전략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위기 대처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에는 처음엔 조금 벌더라도 나중엔 크게 이룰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래서 올바른 생각인가? 올바른 생각 아니죠. 올바른 방법인가? 결국에 나중에 크게 손해보게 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방법도 아니고요. 올바른 순서인가? 이렇게 처음부터 시작하게 된다면 내 경험치, 내 능력, 내 실력이란 게 쌓일까요?
안 쌓이겠죠. 그래서 올바른 생각인가, 올바른 방법인가, 올바른 순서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 코드에 다 부합하지 않는다. 아니 그러면 정도님, 아니 그럼 정도야, 나는 저는 이런 거 잘 모르는데 어떻게 뭐 아무것도 하지 말란 소리예요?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요식업에 대해서 경험도 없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아니야, 나 백종원의 골목식당 봐서 괜찮아, 문제 없어, 간접 경험 많이 했어 그러면서 좋은 가게 나왔다고 그냥 인수해요? 하면 안 되죠. 백종원 아저씨한테 이렇게 팩트 폭격 맞으면서 혼나봐야 정신 차리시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지만 지나고 보니까 정말로 너무 위험한 생각입니다. 적어도 기초와 기본은 해야 돼요. 너무 막막하고 한없이 어려워 보일 것 같지만 돌아가지 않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노력하면 그렇게 또 어렵지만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차근차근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정도 솔루션에서 한번 알아봅시다. 같이.